내려놓으면 생기는 마음의 공간. 여러분, 꽉 쥐고 있던 무언가를 놓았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은 내려놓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우리는 살면서 많은 것을 움켜쥐려고 해요. 과거의 후회, 미래의 불안, 타인의 시선, 이루지 못한 꿈까지. 마치 무거운 짐처럼 마음을 짓누르죠. 하지만 때로는 그 짐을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비워야 채울 수 있다는 말처럼 우리 마음도 무언가를 내려놓아야 새로운 가능성과 행복으로 채워져요. 프랑스 철학자 볼테르는 최고의 행복은 자신을 잃지 않는 것이라 말했어요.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을 괴롭히는 짐들을 내려놓아야 해요. 과거의 상처는 과거일 뿐 현재의 나를 옭아맬 수는 없어요. 미래의 불안은 잠시 접어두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내려놓는다는 것은 포기가 아닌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준비예요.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닫혀있던 가능성의 문이 열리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지금 당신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용기를 내어 그것을 내려놓으세요. 이전과는 다른 온전한 평온함과 자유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